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아. 자, 오늘 월요일인데 지금 오늘 6월 9일이죠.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말씀드릴 게 좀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그룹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 삼성그룹주, 삼성그룹, 특히 삼성그룹에서 최근에 삼성물산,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삼성생명 요 세 개 회사가 삼성그룹에서 중요한데 요즘에 삼성물산이나 요런 삼성생명이 좀 올라오고 있어서 도대체 삼성그룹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우리나라 최대 대기업 삼성그룹이 지금 지배구조가 좀 개편 직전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그룹 특히 삼성생명에 대해서 좀 좋은 시선으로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일단은 지금 시장이 좋은데 지금 시장이 좋잖아요. 시장이 오늘 또 지주사, 오늘 또 지주사 주식들 또 하이트진로홀딩스, 오리온홀딩스, 현대모비스, FNF홀딩스, 증권주는 대신증권, 미래에셋증권, 케이프, 부국증권, 한국금융증권, 증권 지주사가 또 강해요. 근데 제가 그때도 제가 요즘에 최근에 올린 게 제 6월 1일 날 올린 게 기관이 알짜 지주사를 노린다. 요거를 좀 많이 보셨던데 6월, 그러니까 제가 시의적절하게 올렸습니다. 6월 1일 날 알짜 지주사가 중요하다. 그래서 왜 알짜 지주사가 중요한지. 그래서 오늘 급등하잖아요. 그죠? 저번 주부터 다 준비를 했어야 된다는 거고, 이런 주식들 오늘 FNF 홀딩스도 급등하던데 세아베스틸 주주는 조금 약한데 원전 이슈도 있으니까 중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쪽은 제가 미리 좀 얘기했고, 그리고 최근에 얘기한 게 저번 2주 전에 5월 27일 날 원전주도 얘기했고, 원전주는 길게 봐서 좋으니까 오늘 원전주 좀 주춤한데 지주사랑 증권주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원전주가 좀 오늘 원전주랑 방산 이쪽이 주춤한 겁니다. 근데 원전은 어차피 길게 봐서는 갈 수밖에 없는 섹터라고 좀 업황이 좋은 섹터니까 그쪽은 중기적으로 관점을 보면 되는 거고, 제가 5월 21일 날 제가 5월 21일 날 올린 게 정말 시적절하게 올랐어요. 오늘도 지주사하고 증권주가 오르죠. 근데 제가 5월 21일 날 오른 게 이재명 시대에는 금융주가 한다. 자사주 매입 보유 기업을 주목하자. 미래 지금 오늘 보시면 다 급등입니다. 다 급등. 그죠? 여기 보시면 5월 21일 날 올렸죠, 제가. 그래서 이재명 시대 금융주가 한다. 근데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그죠? 정확히 맞아떨어졌. 오늘 미래에셋증권 막 장중에 막 80% 올라가고, 신영증권 오늘 막 10% 이상 급등하고, 신한지주, 한국금융지주는 오늘 또 신고가 또 썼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올린 게 3주 전에 올린 거예요. 3주 전. 근데 오늘 미래에셋증권 급등하죠? 대신증권 또 오르죠? 한국 하나금융지주 오르죠? 한국금융지주 오르죠? 맞죠? 그러니까 오늘 내용도 잘 들어주세요. 한번. 저는 미리 좀 올리는 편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오늘 올릴 영상은 이제 지주사는 얘기했으니까 이제 오늘은 이제 삼성그룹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또 이런 뉴스가 또 나올 겁니다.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쪽을 좀 미리 좀, 물론 최근에 삼성생명이 좀 바닥 대비 한 30% 오르고 삼성물산도 올랐어요. 뭐 안 오른 주식이 없죠, 드디어. 근데 제가 볼 때는 요쪽 삼성생명을 더 주목해야 될 것 같아요. 삼성물산하고 삼성생명이 조금 더 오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쪽을 봐야 되는데 요 화면을 좀 보시고, 자, 목소리가 좀 작게 들려서 제가 마이크를 앞에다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소리는 여러분이 조절하세요. 조금 제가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좀 작게 느껴져가지고 좀 마이크를 앞에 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그룹이, 여러분들은 지금 삼성그룹이 다 지배구조가 다 끝난 줄 알겠지만 아니에요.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있고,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입장에서는 삼성전자를 지배해야 되는데, 삼성그룹은 삼성전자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핵심인데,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삼성전자 지분이 1.63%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재용 회장은 삼성생명 지분을 10% 갖고 있어요. 10.4. 그래서 삼성생명 지분을 통해서 삼성전자를 간접 지배하고 있단 말이에요. 간접 지배. 그리고 삼성물산 17%를 갖고 있어서, 요거를 갖고 있어서 삼성물산을 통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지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간접 지배하고 있다는 거죠. 이재용 회장이 삼성물산 지분을 많이 들고 있고, 요 삼성물산이 삼성전자 지분을 한 5% 정도 들고 있는데, 요거 삼성생명이 또 삼성전자를 8.5%. 그래서 요렇게 간접 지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재용 회장은 솔직히 직접 지배하고 싶겠죠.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간접 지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지금 민주당이 삼성생명법을 발의했다는 내용이 계속 5월달에 계속 나와요. 이런 뉴스가 계속 나와요. 삼성생명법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대선 이겼잖아요. 그래서 이 삼성생명법이 뭐냐면 이 삼성생명 지분을, 그러니까 지금 삼성생명법은 보험회사가 보유한 계열사의 주식을 취득 원가가 아닌 시가로 평가하도록 하는 법이다. 삼성생명법 통과 시 삼성생명은 보유 중인 삼성전자 지분을 대거 정리해야 된다. 요 규모가, 요 삼성전자 지분을 대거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 규모가 한 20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법이 통과되면, 아직 통과된 건 아닙니다. 통과되면 20조 정도 삼성전자를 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 통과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지금 정무위원회 계류돼 있다. 근데 이게 통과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통과되면 최대 수혜주는 삼성생명입니다. 근데 앞으로 삼성생명법 논의가 본격 궤도에 오를 가능성이 크고, 이 경우 삼성그룹의 입장에서는 이재용 회장, 삼성물산, 삼성생명 요 고리가 약해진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삼성생명이 이걸 팔아야 되니까 이 연결고리가 끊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그룹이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삼성그룹은 자, <laughs> 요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서 삼성전자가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지분을 8.5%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삼성생명이 몇십 년 전에 샀기 때문에 취득 원가가 5,440억인데 지금 삼성전자 몇십 년 전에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시가로 치면 거의 한 지금 올 삼성전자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한 30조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3%, 이 삼성전자 지분 3%를 빼고 나머지 5.5%를 팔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법이 통과되면. 그럼 5.5%가 한 20조 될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요 지분을 만약에 팔면 삼성생명이 요 지분을, 삼성전자 지분을 3% 남기고 나머지 5.51%를 팔아야 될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만약에 법이 통과되면 삼성생명법, 소위 삼성생명법이라고 그럼 요 5.5%가 한 20조 정도 된단 말이에요. 20조 정도, 20조 넘을 수도 있고. 그러면 요 20조 정도의 규모의 이거를 받아줘야겠죠, 누가. 이 삼성생명이 삼성전자를 20조, 이걸 20조만큼 팔려면 누가 20조만큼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누가 20조로 돈이 누가 있겠어요? 없겠죠. 이재용 회장도 20조가 없겠죠. 근데 돈이 있는 사람이 있죠. 누가? 요 삼성물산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돈을 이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래서 최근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얘네들은 돈을 잘 버는 기업이잖아요. 얘가 지금 기업 분할하겠다고 그랬죠. 두 개 기업으로 쪼개겠다고 그랬죠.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삼성바이오에피스홀딩스로 쪼개겠다고 그랬죠. 그게 삼성생명법을 대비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자 보시면 최근 삼성생명이 삼성전자가 지금 이재용 회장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인적 분할하겠다고 벌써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분할 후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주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삼성바이오에피스홀딩스, 요걸 좀 확대하면 요거를 이제 받게 된단 말이에요. 지금 7월 달에 벌써 결정 났습니다. 지금 5월 달에 발표했고 공시 났고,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주가 요 삼성바이오로직스 0.65 주식 주주하고 삼성에피스홀딩스 요거를 0.35 주를 갖게 되는 거예요. 쪼개서 인적 분할하니까 쪼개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요거 분명히 요거 인적 분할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주주는 요거 0.6주랑 요거 0.35주를 갖고 있는데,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 요 삼성그룹의 입장에서는 20조를 마련해야 되죠. 돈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어디서 갑자기 20조가 생기겠습니까? 그 돈이 없으니까 이거는 뇌피셜인데, 최근에 시장에서 소문, 그리고 저도 그렇게 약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이는데, 요렇게 쪼개놓고 삼성그룹은 요렇게 두 개로 회사를 쪼갠 다음에, 회사를 쪼개면 팔기가 쉬워진단 말이에요. 인적 분할을 하거나 물적 분할을 하면은 쪼개면은 팔기가 쉬워져요. 남한테. 그래서 요거를 팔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요거 지분을 각 이제 삼성 물산이 갖고, 요걸 누가 갖고 있다고요? 삼성물산이 갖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삼성물산이 요 지분을 20조 정도의 규모에 팔 수가 있단 말이에요. 통으로 팔든 뭐 이걸 팔든 이걸 팔든 하여튼 내가 볼 땐 요걸 팔 것 같은데, 요거를 팔면 한 20조 정도가 생겨요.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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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분할 기일이 10월 1일입니다. 올해 안에 다 끝나요, 분할이. 그러면 얼추 맞아떨어지죠. 지금 삼성그룹은 지금 삼성생명법을 대비해서 이렇게 쪼개 놓는 거구나. 나중에 여차 싶으면 요걸 팔겠죠. 팔면 20조 정도 생긴다고 그랬죠. 그러면 보세요. 어? 이렇게 쪼갠다고 그랬죠. 이렇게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삼성 바이오로직스 0.65주랑 삼성 에피스홀딩스 0, 요거를 삼성물산이 팔면 한 20조에서 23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디서 많이 듣던 금액 아닙니까? 그죠? 그죠? 요 삼성생명이 요 삼성전자를 향후에 5.5% 정도 팔아야 되는데 그 금액이 한 20조 정도 된단 말이에요. 맞아 떨어지죠? 삼성물산이 갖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쪼갠 다음에 그 지분을 일부 판 게 20조. 삼성생명이 삼성전자를 팔아야 되는 지분이 20조. 그러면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지죠? 그러면 삼성생명이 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지분 쪼갠 그 삼성바이오 에피스 홀딩스 지분을 팔아서 삼성전자를 지분을 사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재용, 삼성물산, 삼성전자의 완벽한 고리가 되는 겁니다. 원모. 그렇게 되면 완벽하게 이재용, 삼성물산, 삼성전자의 완벽하게 지분이 딱 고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지금은 불완전한 고리잖아요. 그러면 그 무슨 이해되시죠? 삼성생명이 요 지분을 요거를 지분을 팔면 삼성물산이 나중에 받아줄 수가 있다. 그 대신 돈이 없으니까 얘 지분을 팔 것이다. 그게 시장의 소문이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소문이라기보다 약간 지금 벌써 지금 한국경제신문에서도 벌써 이렇게 기사가, 한국경제신문에서도 이렇게 기사가 벌써 나왔다. 시장에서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재용, 삼성물산, 삼성전자로 이어지는 완벽한 수직 구조가 완성이 된다. 그러면 최대 수혜는 누가 될 것인가? 그죠? 이걸 팔면은 삼성생명은, 자, 삼성물산은 돈을 쓰는 입장이죠. 20조를 써야 되죠. 이걸 사야 되니까. 근데 삼성생명은 20조가 생긴단 말이에요. 20조 이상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성생명이 최대 수혜주가 됩니다. 돈이 들어오는 입장이니까. 얘네들은 억지로 울며 저 겨자를 팔기 싫어도 파는 거니까. 근데 돈은 들어오겠죠. 그러면 삼성생명 주주들이 좋겠죠. 그죠? 삼성생명 주주들이 좋겠죠. 왜냐? 배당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눈치 빠른 기관들이 삼성생명을 최근에 좀 사는 겁니다. 외국인들도 좀 관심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삼성생명이 올랐어요. 저는 이게 30만 원대부터 이때부터 좀 제가 요때부터 좀 눈치를 까고 제가 좀 알고 있었는데 그때보다 20% 올랐어요. 그래서 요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워낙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삼성생명을 사든 안 사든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삼성생명이 최대 수혜주고 조정시 매수 관점입니다. 최근에 좀 오르긴 올랐어요. 소문이 나서. 근데 요 기업이 시가총액 보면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저 법이 통과되면 얘는 더 오르겠죠. 시가총액이 24조입니다. 24조. 24조인데 얘네가 1년에 벌어들이는 돈이, 그죠? 삼성생명도 삼성물산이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1년에 벌어들이는 돈이 한 2조, 여기 보면 2조 3천억 정도 돼요. 그러니까 사실 비싼 것도 아니에요. 사실 워낙 그동안 저평가돼 있었던 겁니다. 작년에 2조 1천억 정도 벌었고 올해는 2조 3천억 정도 벌 것 같아요. 예상 순이익이. 그러면 사실 올랐지만 PER가 뭐 10배밖에 안 됩니다. 그죠? PER가 10배, 10배밖에 안 돼요. 올해 2조 3천 번다면서요. 올해 2조 3천 여기 번다면서요. 그러면 근데 그죠? 근데 PER가 10배밖에 안 돼. 올랐지만 PER가 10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정시 매수 관점이 유효하고 최근에 삼성생명 배당을 늘리는 거 보세요. 3,000원, 3,700원, 4,500원. 올해는 4,500원 줬죠? 근데 요 만약에 삼성전자를 20조를 팔면 향후에 폭탄 배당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20조 돈을 어떻게 쓸 거냐고. 그건 이제 삼성생명 주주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이 삼성생명이 이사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이지만, 결국에 삼성생명이 향후에 만약 이거 확정된 건 아니지만 삼성생명 때문에 삼성전자 지분을 팔아서 20조 정도 돈이 들어온다면 지금의 시가총액 24조는 껌값이다. 껌이 너무 비싼가요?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뭔 말 알겠죠? 삼성전자 지분 20조를 그 돈이 들어오면 지금의 시가총액 24조는 올랐지만 오른 게 아니고 비싼 게 아니란 얘기예요. 왜냐하면 20조 돈이 들어오니까. 그러면 그 돈을 누구한테 쓴다? 삼성생명 주주들하고 삼성생명의 기존에 옛날에 몇십 년 전에 가입했던 그 삼성생명의 보험을 가입했던 계약자가 있어요. 계약도 제가 알기로 이 보험의 계약이 제가 알기로 유배당이 있고 무배당이 있다고요. 그죠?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옛날에 가입한, 요즘엔 유배당이 거의 없어요. 무배당만 있지. 근데 예전에 몇십 년 전에 가입한 사람들은 유배당 이 가입자들은 이 삼성생명 주주들하고 이 과실, 이 맛있는 돈, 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근데 어쨌든 요 법이 통과돼야 되겠죠. 요 법이, 이 삼성생명법이 지금 근데 갈수록 요게 지금 통과시키려고 아마 민주당하고 조국 혁신당인가 걔네들이 아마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 법이 통과될지 한번 주시하고, 통과되면 주가는 벌써 더 오르겠죠. 그래서 요거를 관심 있게 조정시 매수 관점 보시고, 마지막으로 수급을 봅니다. 수급은 정직하니까요. 자, 수급을 마지막 보는데 연기금이 최근에 삽니까 안 삽니까? 연기금이 삼성생명을 죽어라고 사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기금한테 붙어야 되는 거예요. 연기금이 냄새를 맡았다는 겁니다. 누구 냄새를? 돈 냄새를 맡았다는 거예요. 연기금이 계속 사는 거는 얘는 중기적으로 좀 좋게 본다는 거죠. 누가? 연기금이 중기적으로 좋게. 그리고 오늘 투신이 조금 사요. 근데 외국인이 이렇게 팔죠. 헛짓거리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원래 매수 관점이 맞고, 최근에 외국인들이 1, 2, 1, 2, 3, 4일 동안 계속 샀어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이걸 눈치채고 있다는 거고, 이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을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벌써 대비하고 있다. 결론, 삼성생명이 가장 수혜주고, 두 번째 수혜주는 글쎄 뭐 이재용이나 삼성물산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삼성물산은 돈을 쓰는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 돈이 들어오는 삼성생명이 가장 수혜다. 그래서 요거는 최근에 올랐지만 조정시 매수 관점이다. 장기적으로 봐서 좋다. 배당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삼성생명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삼성그룹의 입장에서 이슈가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